거미가 아주 커다란 가보다요.
아, 진짜?
거미가
음,
아주 작아서 못 먹어.
음. 아, 진짜?
응.
희나는?
희나는 너무 커서 보여.
아, 진짜?
희나는 너무 커서 보여.
음.
희나는 얼마나 보여. 발이 안 보여.
나 이제 밥 빨리 먹자.
네?
학교 가야지.
없다. 있다. 없다. 있다. 없다.
왜? 아!
<laughs>
<laughs> 뭐야, 꼭 누구야?
하나, 하나.
내가 꼭 했어? 장난 그만, 빨리 먹어. 우와, 잘 먹는다.
어디 담았어?
응?
어디 담았어?
응, 엄마는 다 먹었어. 응. 일어나.
아파.
응. 이렇게 닦아.
목이 말라서 여기 아파하는 거야.
응. 음,
이자 이런 거야.
그래?
개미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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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. 우와, 장난치고 있어.
진짜?
우리 놀이터 가보자 했어.
진짜?
개미가.
개미가 그랬구나. 밥 먹어, 빨리. 밥 안 먹으면 엄마는 일어나도 돼?
안 돼.
밥 빨리 먹을 거야.
음. 벌써 두 그릇째야. 희나 빨리 먹어. 아, 많이 먹냐?
소고기.
<laughs> 소고기 맛있어?
소고기. 네.
<laughs> 국물 드링킹 한번 해, 희나.
거미 이제 친구야?
거미도 학교 가?
응.
음.
거미야, 얘.
<laughs> 뭐해? 빨리 먹어. <laughs> 물 마셔, 희나.
내 만질 거다?
응? 국밥 맛있지, 희나야?
응.
이 집 맛집이야. 맛집.
멋집.
응. <laughs> 뭐해? 얘 지금 계속 여기 보고 하고 있는 거야? 카메라 보는 거야, 너 지금?
네.
아,
나 만진다.
응?
아, 이래 잘 먹는다. <laughs> 다 먹으시야?
아니.
얘라 이제 옷 갈아입고 우리 준비해야 돼. 빨리 먹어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라니 버스 타려면 먹고 빨리 우리 손 씻어야 돼. 엄마는 손 씻고 양치하러 간다. 같이 갈 거야? 그럼 빨리 먹어.
양치하고 같이 갈 거야.
응, 빨리 먹어 그러면.